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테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알트 코인들 급등이 나왔을 때도 스테픈 같은 경우에도 물론 바닥에서 치면 조금 많이 올라가긴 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저항선이라는 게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현재는 못 뚫고 있고요. 이거 뚫고 올라가서 안착을 하고 지지하는 그림이 나오면 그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그런 흐름이 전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파란 라인 보이시죠? 상장하고 나서 여기 보세요. 이런 구간들 계속해서 지금 파란 라인에 막히고 있습니다. 계속 파란 라인에 막히니까 지금 현재 파란 라인이 굉장히 큰 무거운 저항선이기 때문에 요거를 뚫고 올라가는 걸 보고 바닥 다지는 거 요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우리 질문, 자, 지금 네 말대로라면 1225원짜리가 자, 지금 현재 기준으로 1440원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요것만 해도 야 이놈아 20%다. 바닥 잡으면 훨씬 수익이 많이 나지 않냐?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려면 어느 정도 확실하게 올라가는 그림이 일 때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 그 원칙을 따른다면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매수할 구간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바닥이라는 단어를 머릿속에서 지워버려야 됩니다. 왜냐면 코인들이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한번 잠깐 반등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서 원체 많이 간 것들이 있습니다. 뭐 위믹스라든지 누사이퍼라든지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미쳤죠. 얘네들이 워낙 많이 갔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실제로 수급이 안 들어가서 빠진 것도 있지만 얘네들 보니까 아, 바닥 잘 잡으면 수익이 많이 나더라. 물론 많이 나죠. 근데 아직까지 돌아선 게 아니라 잠깐 올라왔고 지금 이렇게 또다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조심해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모든 코인들 지금 물려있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걱정을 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지금은 수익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안 물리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왜 안 물리는 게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이제 우리 웨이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5,000원 초반까지 빠졌습니다. 그죠? 5,000원 초반까지 빠졌다가 뭐 12,000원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5,000원대, 6,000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이 100% 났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15,000원에 사신 분들이라면 12,000원 됐는데도 마이너스 20%예요. 바닥에서 100% 넘게 올라갔음에도 마이너스 20%입니다. 이해되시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안 물리는 게 중요하고요. 정말 시원하게 반등 나올 때 우리가 몰빵 칠 수 있는 자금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네, 여러분 최근 시장에서 자, 위믹스 아까 말씀드렸던 거 위믹스, 어거, 웨이브, 뭐 누사이퍼 이런 코인들 다 놓쳤다. 나 정말 지금 단타장에서 손가락만 빨고 있다 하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아직까지는 지금은 단타가 먹혀요. 실제로 최근에도 어제도 오늘 아침에도 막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계속 볼 수 있냐? 못 보죠. 일상생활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직장생활도 해야 되는데 요런 거 놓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요걸 도와드릴 테니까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 제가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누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어제 급등 나서 쫓아가서 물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 진단을 좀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50%짜리 코인이 있었는데 이거를 정리하고 누사이퍼를 샀다면, 웨이브를 샀다면, 위믹스를 샀다면 어땠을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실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들고 있는 코인 중에 올라갈 것도 있고 조금 더 빠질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단타 시장이기 때문에 요걸로 손실을 조금은 줄이고 우리가 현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손절이 참 쉽지가 않아요. 손절할 것 같으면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는 거 없어요. 그죠? 근데 지금 손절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무작정 계획 없이 손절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대신에 확실하게 계획이라는 게 있고, 만약에 마이너스 50%다. 자, 내가 1,000만 원 투자했다면 지금 500만 원이에요. 근데 요걸 가지고 한 번에 따블 가는 거, 물론 운이 좋으면 가능하겠죠. 근데 한 큐에 회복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하다 보면, 자, 100만 원 먹고 120만 원 먹고 20%씩 두 번만 먹어도 여러분들 수익이 좀 나면서 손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계획성 있게 하시면 되고요. 제가 요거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오픈 카톡방, 무료 카톡방에서 여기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은 경거망동 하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우리 계획이라는 걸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정말 몰빵을 칠 수 있는 자금을 만드는 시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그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